자, 이번에는 포수 앞으로 투수 앞으로 굴러갑니다.
네.
투수가 잡아서 1루 아웃입니다.
헤!
잘루말루 경기 끝 4대2.
아, 구시. 예, 구시. 예.
예.
야.
<laughs> 제가 정말 상대팀 타자에게 이렇게 감사함을 느낄 줄 몰랐는데 너무 고마워요, 플로리얼.
야, 정말 예. 너무 예. 야, thank you, thank you.
고마워. Thank you.
예.
Thank you so much.
예, 그라시아스. 예.
Thank you very much.
아. 야.
<laughs> 그리고 고의사구 작전이 성공을 했네요.
아.
다행입니다.
구시. 예.
예, <laughs> 자꾸 그러지 마세요.
예. 예.
예. 자, 김원중 선수 올라와서 만루까지 깔아놓고 무실점으로 틀어막았고 연승에 성공을 하는군요, 롯데자이언츠.
예. 네.
예.
3연승입니다.
예.
예.
그렇죠.
<clears throat> 네.
무는 뭐 빼고 3연승째 했습니다. 야, 오늘 진짜 굉장히 좀 드라마틱한, 여러분 드라마 보지 마세요. 아까 뭐 예, 롯데 경기 보면 다 드라마 됩니다.
네. 네, 전 드라마 안 봅니다. 예.
네, 저도 안 봐요.
예.
<laughs> 너무 힘들어서 <laughs> 드라마까지 보면 제가 버티질 못할 것 같아요.
예.
네. 자, 잘로 말로 하지만 4대2 깔끔하게 네, 무실점으로 틀어막았고, 아, 오늘 사실 이호준 선수는 너무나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아, 예. 오늘 MVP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호준 선수 아마 경기 후에 인터뷰하지 않을까 싶은데, 야, 이렇게까지 유격수로 사실 유격수 노름만 잘해줬으면은 했는데, 와, 이 선수가 정말 타점과 그리고 완벽한 구위를 보여주면서 진짜 너무너무 훌륭한 구위를 보여줬습니다.
예. 예. 네. 음. 음. 예. 사실 이호준 선수가 타격을 기대하고 낸 기용이 아니었거든요. 예.
그렇죠.
수비만 안정적으로만 해줘도 너무 감사했는데 이제 타격에서 오히려 분위기를 반전시키고 이제 중요할 때마다 쳐주고 있으니 이게 너무 예.
예. 네네. 동캐님 양아들. 그래, 양아들 합시다 뭐. 아유, 예. 성만 다르지 뭐. 마음은 양아들입니다.
네.
예. 아우, 이호준 선수 보는 맛으로 내일도 많은 분들이 이호준 선수 보기 위해서 사직을 찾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오늘 폰세 선수를 상대로 해서도 이호준이 굉장히 잘했고 나머지 선수들도 정말 잘해줬어요.
네. 예, 뭐 승리는 기록하지 못했지만 나균안 선수가 예, 너무 잘 던져줬고요.
아, 그렇죠. 네. 네네.
예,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어지는 뭐 박진 선수도 잘 던졌고, 예, 송재영 선수도 뭐 나쁘지 않았고, 정철원 선수도 잘 던졌고요.
네네. 네네.
지금 롯데에서는 투수가 너무 잘 해주고 있어요.
네.
예,
투타의 조화가 진짜 잘 이루어졌고, 한 가지 더 고무적인 건 레이예스가 살아났습니다.
예. 아, 맞습니다. 오늘 3안타, 예.
오늘 3안타 경기, 그것도 2루타가 2개예요.
네.
예.
또 중요할 때 타점도 해주면서, 예.
그러니까 살아날 거라고 생각했던 그리고 기대했던 선수들이 이제 지난 금, 토, 일 홈 경기 겪고 이제 한화 2연전 겪으면서 대부분 살아나는 게 굉장히 고무적입니다.
네. 네.
예.
지금 이번 주 뭐 스윕했잖아요.
네네.
예, 스윕했고 다음 내일부터 만나는 두산전에서도 이런 식으로 이제 투타 조화 완벽하게 이루어진다면 아마 한 스윕 보다는 이제 그 위닝 시리즈만 해도 예, 상당히 좋은 이제 한 주가 되기 때문에 예, 지금 빨리 승률을 5할을 만들었으면 저는 좋겠습니다.
네네. 아, 진짜 이 개막 2연전 LG와의 경기 상상하기도 싫은 그 빈타와 그리고 완벽하게 투수력에서 그냥 압도당하는 경기.
예. 음. 네. 음. 네.
그걸 보고 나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데 이제 나아져서 뭔가 이렇게 순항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오늘 경기는 굉장히 기쁘게 봤습니다.
네. 지금 뭐 한 점 승부에서는 너무 잘하고 있어요, 선수들이.
네네.
솔직히 LG전에서는 뭐 그 당시에 실력으로 진 거고요.
네네.
예, 이렇게 비등비등한 경기에서 계속 승리를 챙겨준다면 뭐 순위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자, 오늘도 이기는 경기 중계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요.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좋아요 몇 개 걸렸나요? 841개 맞습니까?
야, 예. 와, 거의 1,000개 가까이 됐네요.
예. 와, 위원님의 집착이 800개의 좋아요를 만들었습니다.
예. 야.
대단합니다. 내일도 집착과 함께 해주십시오. 내일 염종석 위원님인가요?
네, 맞습니다.
아, 염 위원님과 제가 사직에서 여러분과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예.
내일도 <laughs> 네.
내일은 1,000개 가능할 것 같은데요. 예.
<laughs> 염 위원님한테 한번 집착해보라 그러겠다. <laughs> 자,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예.
신본기 해설위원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저는 캐스터 김동현이었습니다.
예.
여러분 아름다운 밤이에요. 안녕히 계세요. 내일 봐요.